<laughs>
짜.
지젤이 꼬리를 뜯어버렸어.
아, 진짜?
어.
어머머. 밥 먹자.
<laughs> 밥 먹자니까 자고 있다가 다, <laughs> 다 나오고 있어.
다 밥 먹을 거야?
누가 보면 굶기는 줄 알겠다.
오늘 날씨가 추워가지고 애들 계속 잠만 자네. 정신 차려. 밥이 남아있는데도 너는 엄마가 밥 줄 때까지 밥을 안 먹니?
<laughs> 쇠밥이 훨씬 맛있나봐. 루카는 나한테 이렇게 애교를 부리냐?
구부리만 먹는 거야? 에이그, 에이그. 오, 줄이랑 동시에 왔어. 아니, 줄 왜 때려? 네가 먼저 왔어? 일 초? 줄아, 루카가 일 초 먼저 왔대. 알았어, 보고 있다고. 아빠가 선물로 사온 거 갖고 놀 사람 이리 오세요.
뭐가 달라요 이게?
아빠 미국 출장 갔다 올 때 사온 건데 캣닙이 묻어있나 봐. 애들이 엄청 좋아하더라고.
엄청 몰려들었어 벌써.
그러니까.
<laughs>
짜. 아이, 싸우지 마.
어, 애들 싸우기 진짜, 진짜 캣닙 있나봐.
저, 저기 클로에가 줄을. 에헤이.
캣닙 있나봐 진짜로. 애들이 캣닙 있을 때 그 리액션이랑 똑같아.
또 놀자. 내가 맡으면 아무 냄새도 안 나는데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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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
뭐해?
죽어, 죽어. <laughs>
죽어있던 야생성이 깨어났어.
뽀삐야, 생지 죽였어? 이빨로?
얼마나 무서울까. <laughs>
다리가 너무 길어가지고 감당이 안 되는구나.
이만한 고양이가 자기 이렇게 하면 진짜 무섭겠다, 생쥐는. 헐. 지젤이 꼬리를 뜯어버렸어.
아, 진짜?
어.
어머머, 위험해. 얘들아! <gasps> 세상에 꼬랑지를 뜯어버렸어?
야, 이거 어떻게 했냐?
우와.
살짝 얘 뺏어봐요.
나 물 것 같은데?
뺏으면 안 뺏길 것 같아. 어, 그냥 순순히 줘버리네.
아유, 엄마한테는 그냥 주는 거야. 아유, 착해.
오, 잘 먹어. 너는 어디 가서 굶어 죽진 않겠다.
두 마리나 잡았네.
<laughs> 아니, 생쥐를 넣기도 전에.
또 부러워서 다 거기 가지?
<laughs>
응?
지젤이 때렸어.
구피가 차지했으니 절대 양보 안 할 것 같은데?
<laughs>
우리 젬마 성질 다 죽었네. <laughs> 젬마야, 구피 도른자한테는 못 당하겠어? 응? 다시 간다. 엄마의 응원에 힘입어 다시 시도를 해본다.
쟤도 보통 애가 아닌 것 같아. <laughs> 그렇게 그렇게 맞고도 와 <laughs> 내보냈어.
우와.
<laughs> 걔는 들어가는 게 목표가 아니었다.
자, 젬마, 여기 들어가봐. 그렇지. 몇 깡패 왔다.
<laughs> 누가 근처? 오, 얘 왜 이렇게 또 해, 뭐해, 뭐해. 생쥐가 널 살렸다, 젬마야. 오, 오. <laughs> 안에 들어갔어. 안에 들어간 거 빼야 돼 지금.
그치? 그치, 여기 있네. 아이고. <laughs> 지가 가려고 그랬는데 지젤이한테 뺏겼어.
한 발 늦었어. 와.
아, 엄마랑 아주 지젤아, 엄마한텐 그러면 안 되지. 구찌는 사지 않으면 절대 안 나와.
아 진짜?
아이고, 나왔네.
어? 바로 나왔는데. <laughs> 젬마가 생지를 생지 위에 올라가가지고 지젤이 놀랐어 지금 엄청. 뭐해 뭐해. <laughs> 생지가 있든 없든 상관이 없어. 그냥 누른 거였어. 아무도 없어.
생쥐 있어, 생쥐.
오. 꿍실꿍실.